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졸업 작품 발표를 맡게 된 산림조경학과 일 호학번 손원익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대구한의대학교 산림조경학과 졸업작품전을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대구 동구 방촌동 금호강 쪽에 위치한 해달별 공원이라는 공원을 졸업작품 대상지로 선정하였습니다. 이곳은 동구 주민들이 애용하는 산책로이며 최근 대구의 벚꽃길로 유명해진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해달별 공원이 가지고 있는 생태공원과 벚꽃길의 특징을 살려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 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캠핑존, 그리고 데크길 이런 거를 설계하여 해, 해별달 공원을 재조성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작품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해달별 여기 저희 대상지의 모습은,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습니다. 이제 일단 저희 대상지의 제목은 Regeneration 이라는 제목을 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노후하고 오래된 기존 시설물을 새롭게 바꾸고 다양한 시설물과 체험 프로그램을 추가로 설치하여 공간에 대한 물리적 환경 개선을 한다. 그리고 환경적, 경제적, 사회적 상태를 지속적으로 개선함으로써 기존 지역의 재활성화를 도모해 시민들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도시공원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의미에서 지은 제목입니다. 이렇게 저희 전체 모습이고, 다시 한번 저희 대상지에 설명하자면, 네, 이렇게 위치는 대구광역시 동구 방촌동 금호강변에 위치해 있고 면적은 약 사만 팔천 평 정도 됩니다. 주변에는 뭐 다수의 주거 및 상권, 지하철, 뭐 버스 정류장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걸 왜 했냐면 체육시설 및 편의시설이 노후화하고 대상지의 주차공간이 부족하여 시설 공간 사용이 불편하였고 대상지 내 프로그램 부족으로 오는 사람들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지를 저희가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스와트 분석을 보자면 이게 강점은 주민들의 접근성이 용이하고 금호강을 이용한 활동 프로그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점은 시설의 노후화 및 활동 프로그램이 부족하고 주차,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귀에 삼으면 주변 역세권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또 동촌유원지와 연계 가능성, 주거지역이 근처라는 점이 저희의 강점이 될 수 있고, 하지만 이 약점인 이거 이게 위협받는 게 있는데 강수량이 큰 영향을 받는 지형이라 이게 조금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설계 방향은 획일화된 운동시설이 아닌 지역성에 맞는 공간, 그리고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만들어 부지 내의 시설 및 체험 이용률을 높이고 여러 연령대들이 즐길 수 있는 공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저희의 컨셉은 도심 속 놀이터인데, 이 도심 속 놀이터는 여가 시간의 확대로 인한 현대인들의 단순한 힐링이 아닌 더 질 좋고 활동적인 힐링을 하기를 원하고, 사람들은 또 지루한 일상, 반복된 일상을 지겨워해서 이때 가고 싶은 곳, 그게 바로 이 놀이터, 도심 속 놀이터. 이 따분, 현대인들의 따분한 일상을 벗어나 남녀노소 각자만의 방식으로 질 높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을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자, 위에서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 일 번은 제 기존에 있는 주차장을 좀 더 넓혀서 좀 조성하였고, 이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체육시설들, 체육시설들이 있는데 이 번이 게이트볼장, 그 다음에 농구장, 족구장, 축구장으로 저희가 조성을 해봤고, 이쪽 육 번은 데크 산책로를 줬습니다. 데크 산책로를 주고, 그리고 이 칠 번은 저희가 습지, 습지를 조성하는데 여기를 건들 수 있는 산책로를 조성하였고, 이 팔 번은 이쪽 원래 강둑에 벚꽃길로 유명한데 여기를 그대로 이용한 산책로를 하나 하였고, 구 번에는 이 경사를 이용한 경사놀이터, 그리고 십 번은 잔디광장, 십일 번은 초화원, 그리고 십이 번이 중앙광장이고 십삼 번이 친수공간입니다. 십사 번이 수상 레포츠센터, 그리고 십오 번이 잔디광장 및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십육 번이 수상 레포츠 선착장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십칠 번이 저희 익스트림존이라고 여기 엑스게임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십팔 번, 십구 번이 캠핑장, 이십 번이 또 주차장입니다. 요렇게 큰 틀로 해놓았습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크게 따져보면 예, 공, 경사놀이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사놀이터는 이 지형을 이용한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 저희가 강둑이랑 그 높이 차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한 놀이터를 하였고, 이런 거는 이제 기존에 잘 없는 거라서 어린이들이 더 자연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재미를 줄 수 있는 놀이터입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초화원은 이제 야외 식물 주제원으로 다양한 수종들과 함께 식물들이 사이에 조성되어 있는 작은 산책로를 따라 식물도 관찰하고 휴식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계절을, 계절에 따라서 식재를 다르게 해서 좀 더 생동감 있는 그런 경관을 연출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습지 산책로로는 이렇게 다양한 습지 식생 동물 등을 관찰하고 즐길 수 있는, 그냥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단순한 산책로를 뛰어넘은 뭐 아이들의 배움의 장터가 될 수도 있고, 그냥 이제 사람들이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캠핑장은 이제 원래 여기에 이제 텐트를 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그거를 생각해서 아예 캠핑장이 따로 들어가 있으면 어떨까. 요즘에는 또 이렇게 캠핑이 유행이고, 또 이렇게 막 쳐져 있고 그냥 바로 그냥 몸만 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어떨까 해서 제가 설계하도록 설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데크 산책로는 강변을 따라 이어진 이 데크 산책로를 걸으면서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설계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여기 수상 레포츠는 기존에 있는 카누와 오리배도 있고 이런 유람선도 있고 이런 거를 원래 있어서 이걸 좀 더 확대를 하고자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익스트림 존이 들어가는데 여기가 이제 엑스게임장, 인라인 스케이트랑 스케이트보드, 뭐 자전거 이런 거를 이제 즐길 수 있는 이런 데가 잘 없기 때문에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기술도 연습하고 평범하게 타는 것보다 더 스릴 있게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잔디광장은 이제 가족들, 연인들, 친구들 뭐 탁 트인 공간에서 평소에 하지 못했던 대화나 이런 거, 관계나 뭐 이런 거를 많이 해서 좀 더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스카이워크는 이 데크 산책로 쪽에 있는데 이거를 좀 하면 좀 밋밋한 거에 스릴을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체육시설은 이제 원래 기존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확대를 하여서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걸 자세히 보면 표시도가 있는데 여기가 잔디광장, 그리고 여기가 메인 산책로, 또 여기가 체육시설들, 또 여기가 어린이 놀이시설, 그리고 여기가 또 생태습지 산책로, 그리고 여기가 엑스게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수상 레포츠 선착장이고, 여기가 초화원, 여기가 수변 데크 산책로, 스카이워크 있는데, 그리고 여기가 캠핑장 A, 텐트를 쳐져 있는 곳이고, 여기는 또 여기 캠핑장 B로 가면 직접 텐트를 치, 쳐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중앙광장, 그리고 여기 친수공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강둑 벚꽃 산책로입니다. 네, 대략적으로 이렇게 했고, 단면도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가 저희, 저희 조가 한 re generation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